وقيل يا أرض ابلعي ماءك.
당신은 이슬람과 무슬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이슬람은 종교, 무슬림은 이슬람의 신자를 말합니다. 현재 전 세계 인구의 4분의 1은 무슬림입니다. 이슬람의 성장세는 기독교의 4배 이르며 2050년에는 신생아의 절반이 무슬림 가정에서 나오고 세계 인구의 35%까지 차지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무슬림 인구는 불법 체류자를 포함해 약 30만 명으로 추산되며 국내 이슬람 사원은 서울을 비롯하여 전국 17곳에 있습니다. 이들은 경제, 문화, 교육 등을 통해 다양한 포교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가운데 때로 무슬림과 결혼한 국내 여성들에게 이슬람으로의 강제 개종을 요구하며 신체적 폭력, 위협 등을 가함으로 그에 따른 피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슬람 문화와 무슬림 인구의 증가는 이제 우리나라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과연 우리에게 위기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세계 이슬람화를 목표로 하는 무슬림은 국내 또한 이슬람화를 목표로 하기에 한국교회는 이를 경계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대부분의 무슬림은 복음을 전혀 듣지 못한 미전도 종족이면서 선교의 대상입니다. 무슬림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천은 이러한 이슬람에 대해 똑바로 알아야 하고 나아가 선교의 대상으로서 국내 무슬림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무슬림의 크리스천화는 곧 이슬람권의 선교사 파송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교와 전도, 주님의 지상명령이자 우리 크리스천의 위대한 사명입니다. 이슬람은 경계하되 무슬림은 사랑하라.